뭐냐면 이차 함수와, 잘 들어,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야. 딴 거 아니야? 딴 거 했으면 안 돼. 반드시 이차 함수와 x축으로 둘러싸여 있어야 돼. 그런 때만 쓸 수 있는 공식이야. 어.
아, 지금 이게요?
어?
아, 지금 이게 아, 저, 저거밖에 없어요.
어, 그거야. 어, 이거밖에 없어. 하나야, 이거 배우는 거. 일단 공식을, 공식을 알려줄게. 공식은 적어. 그리고 봐. 간다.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는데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플러스 씨라는 이차 함수예요. a는 영보다 크다라고 해볼게. 그리고 이 놈의 이차 함수가 x축이랑 이렇게 둘러싸인 부분이 있다고요. 둘러싸인 부분. 이 부분의 넓이를 계산하는 공식이야. 그러면 어쨌든 내가 이걸 적분해야 되니까 뭐가 필요하냐면 알파하고 베타라는 녀석이 필요합니다. 알파 베타는 뭐예요?
대충 아, 에, 아, 엑스절편?
어, x절편이니까 이 방정식의 두 실근이겠지?
그, 근. 네.
음. 이건 하나 알아두시고. 물론 지금 현재 그림상 베타가 알파보다 큰 겁니다. 공식부터 얘기할게. 자, 이 둘러싸인 부분이야. 이건 x축이잖아, 그치? 공식 이거야. 육분의 절대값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야. 이게 넓이. 그럼 저 절대값 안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a가 들어가는데 이 a는 이차항의 계수입니다. 그 얘기는 a가 양수든 음수든 관계없이 써먹을 수 있는 공식이란 얘기야. 알았지? 그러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 쓴다고? 이차 함수가 주어지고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거야. 그럼 당연히 뭐가 있겠어? 절편 두 개가 있겠죠? 그럼 하나는 큰 거, 하나는 작은 게 있겠지? 방정식의 근을 일단 구해야 돼, 두 개를. 그래서 어떻게? 육분의 절대값. 큰 근에서 작은 거 빼서 세제곱이야. 됐어? 여기 안에 뭐 집어넣으면 돼? 이차항의 계수를 갖다 집어넣으면 돼. 우린 일단 저 공식을 외워. 그리고 써야 돼. 저 공식 모르면 이제부터 안 돼. 알았지? 이차 함수와 x축 관련된 모든 문제는 다 공식 써. 아, 주의사항 둘러싸여 있어야 된다고 했어. 이러면 안 돼.
간혹가다 혹시 이럴까봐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 넓이 구하는데 못 써.
어,
둘러싸여 있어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여기가 만약 알파 베타인데 여길 육분의 절대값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을 쓰지 못한다는 얘기라고. 이건 안 된다고.
저건 정적분 해야지.
이해됐지? 어?
저건 정적분.
아, 그건, 그건 그냥 계산해야지. 이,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어, 이 공식 쓰는 게 아니야. 이건 그냥 베타부터, 아, 뭐야, 알파부터 베타까지 마이너스 에프엑스 디엑스라는 그냥 계산을 해서 넓이를 구해야 되니까 그건 좀 주의하란 말이야. 알았죠? 둘러싸인 부분에서는 다 그걸 구할 수 있어. 오케이? 내가 이게 공식이니까 공식은 알아놔. 그 다음에 증명을 아주 간단하게 살짝 해볼 테니까 요거까지만 하고 쉴게. 봐봐. 진짜로 넓이를 구해볼게. 진짜로 넓이를 볼게. 정적분을 써서. integral 봐봐. 알파부터 베타까지 띠리링 띵띵 디엑스잖아요. 여기다 뭘 갖다 써야 되니? 진짜 정적분을 한다고 치면 마이너스 에프엑스라는 식을 갖다 집어넣어야 되는 거 맞지? 근데 에프엑스를 쓸 때 이걸 안 갖다 놓으려고. 왜냐면 너는 분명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 아닙니까? 왜? 알파가 근이고 베타가 근이니까. 그치? 그럼 이 에프엑스 자리에는 사실 그냥 알파부터 베타까지 마이너스 a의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라고 집어넣어도 전혀 상관이 없겠지? 여기까지 동의? 아니, 이 에프엑스라는 식하고 요 식은 같은 식이니까. 그쵸? 자, 이제 정적분 해볼게. 에, 마이너스 a는 숫자니까 밖으로 빼시고 여기 있는 놈을 잠깐 전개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거든? 적분하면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알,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의 x의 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의 x예요. 돼? 맞지?
네.
기억나? 선생님이 분명 이렇게 계산하고 가르쳐 줬는데 원래 괄호 마이너스 괄호를 계산하는 건데 그렇게 안 해도 된다고 했는데 삼분의 일의 베타 세제곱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을 써도 된다고 했는데 기억나요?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괄호 열고 베타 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라고 써도 된다고 했고 플러스 알파 베타에 괄호 열고 여기도 베타 빼기 알파라고 써도 상관이 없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
맞아? 이걸 계산하는 거야. 이걸. 그런데 봐봐. 요거 인수분해 되지? 돼, 안 돼?
네.
베타 마이너스 알파로 묶이면 베타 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제곱이거든. 됐어? 여기도 인수분해 되죠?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맞아? 그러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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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시에 들어있는 애가 있네? 걔 누구야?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동시에 다 들어있으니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밖으로 뭐 하자?
네.
뺍니다. 이거 학교 교과서에 다 있어. 교과서 이 내용이 들어있는 학교는 다 있다니까. 그러니까 아, 그렇게 하는구나 정도만 이해하면 돼. 핵심은 공식을 외우는 거야. 자, 그럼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다 빼내면 여기는 삼분의 너만 남고요. 여기는 이분의 너가 남아요. 너는 이거만 남거든. 오케이? 밖으로 육을 끄집어내면 여긴 얼마가 돼? 육으로 끄집어내면 이게 없어지면서 앞에 뭐가 붙어?
이
이가 붙어요. 여기는 얘가 없어지면서 앞에 뭐가 붙어?
삼.
삼이 붙어요. 여기는 육이 붙겠지. 그리고 여기 괄호를 쭉 계산하면 이 괄호가 이렇게 돼. 마이너스 알파 제곱 이 알파, 육 알파, 육 알파는 없어져서 플러스 이 알파 베타, 그리고 마이너스 베타 제곱이 돼서 마이너스로 묶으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라고 바뀌어요. 여기 중괄호 전체가 이렇게 바뀐다. 그럼 여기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몇 개? 두 개. 합하면 몇 개? 세 개. 그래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 된 거야. 그 다음에 나머지 거 육분의 마이너스 a에 이 마이너스 계산하면 육분의 a 되거든? 그래서 여기 육분의 a입니다. 이해해? 내가 지금 하는 거? 그래서 이 공식이 만들어진 거야. 아, 여기 내가 지금 한 거는 그냥 니네가 정적분 해보면 돼. 근데 지금 내가 뭘로 한 거야? 이 관련된 식을 갖고 그냥 진짜 해본 거야. 알았지? 그럼 요런 모양이 만들어져. 오케이? 뭐 한번 해봐. 뭐 시간이 나면. 핵심은 요 공식을 외우는 거야.
자, 어떻게 외운다고 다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거고 두 근을 구하면 x절편 두 개를 구하면 큰 걸 작은 걸 빼서 몇 제곱? 세제곱. 육분의 뭘 붙여? 절대값 A. 알겠죠?